유승민 의원이 가장 강력한 경기지사 후보로서의 경쟁력은 있다고 생각해요.
음.
이천이십이 년에도 유승민 나오려고 했잖아요. 당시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립이 굉장히 셌고 유승민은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김은혜 후보를 급조해서 냈는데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석권했잖아요.
음.
그런데도 김은혜 후보가 정말 간발의 차이로 김동연 후보한테 졌는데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합니다. 유승민 후보가 경기지사로 나왔다면 아마도 탈환했을 것이다.
맞아요.
경기지사를 유승민이 했더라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 다양한 견제를 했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윤 전 대통령은 그게 싫으니까 김은혜 후보를 낙점한 거 아닙니까?
아, 진짜 단순해.
그랬다면 역사가 좀 달라졌겠죠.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엔 우리 당의 강성 지지자들의 비토가 강하잖아요.
네.
장동혁 대표는 강성 지지자들의 지원을 받아서 대표가 됐단 말이에요.
당대표가
근데 그거를 뚫고 다시 유승민 전 의원에게 공천을 줄 수 있을까? 사실 경기지사 나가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국민의힘에서 마땅치 않아요.
네.